안녕하세요. 오늘 UAVS 에이지이글의 공매도 리포트 이후 주가가 삼십육 퍼센트 하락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전에 제 영상에서 짧게 기업에 대한 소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UAVS 주주님들이 계시는 것을 알기 때문에 혹시 오늘 무슨 일 때문에 에이지이글의 주가가 하락하였는지 상황을 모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는 UAVS 주주도 아니고 이전 영상에 짧게 다루어 보면서 에이지이글의 개인적인 투자 의견으로는 저의 투자 전략에 맞지 않기 때문에 지켜볼 생각이라는 의견을 공유하였습니다. 물론 에이지이글에 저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아시고 상승 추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다는 걸 알기에 이번 영상에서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최대한 이야기하지 않고 오늘 주가 하락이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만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저는 전문 투자자도 아니며 투자를 종용하는 목적이 아닌 재미를 위해 제작한 영상이며 투자는 항상 자신의 판단으로 신중히 하셨으면 합니다. 우선 UAVS 에이지이글이 이천이십 년 사월 메이저 이커머스와 협력한다는 statement를 내고 이후 에이지이글과 아마존 사이에 수많은 추측성 루머가 나오면서 주가는 사월 대비 약 삼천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하지만 보니타스 리서치에서 오늘 아침 에이지이글에 대해 아마존과의 연관성에 대한 루머로 주가를 삼십구 센트에서 십육 불로 엄청난 상승세를 만든 반면 내부자들의 소유권은 오히려 사십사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줄어들면서 전형적인 pump and dump scheme으로 투자자들을 속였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작년 사월 에이지이글의 전 대표가 자신의 딸의 유튜브 어카운트로 에이지이글의 홍보 영상을 올리면서 이후 레딧에 이 홍보 영상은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며 투자자들 사이에서 에이지이글이 아마존 드론 배송 협력업체로 선정될 것이라는 높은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오늘 보니타스 리서치 리포트에서 에이지이글의 전 대표의 딸이 올린 영상 말고는 에이지이글이 아마존이나 어떠한 메이저 이커머스와 연관되어 있다는 증거를 찾지 못하였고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아마존 대변인인 위치타 비즈니스 저널에서 에이지이글과 어떠한 거래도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 한 점을 이야기하면서 그동안 에이지이글의 주가의 상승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였던 투자자들이 대거 매도하면서 오늘 주가가 폭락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현재 여러 법률사무소에서 UAVS에 대해서 오늘 일로 피해를 본 투자자들이 집단 소송 조사가 파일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에 UAVS에 대해 투자로 손실을 본 투자자들은 이들의 법률사무소에 연락해 소송에 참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미 손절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여전히 추매하시는 분들 그리고 물려 있으셔서 홀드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 어차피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주가 예측은 하지 않기로 하고 그저 부디 큰 손실 없이 잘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재미있는 미국 주식 이야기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